안녕하세요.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. 2022년도에 뉴맨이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에 대해 통계를 내봤습니다. 어떤 사이즈가 제일 많이 나갈까요? 궁금하시죠? 먼저 2022년도에 뉴맨 총 판매 수량은요, 12,715개입니다. 이 중 2022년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나간 사이즈는요, 바로 14호 사이즈입니다. 전체 12,715개 중에서 14호는 1,455개가 나갔습니다. 14호는요, 발기 전 둘레는 10.4cm고요. 발기 후 둘레는 12cm에서 12.5cm 정도 되시는 분들이 사용하세요. 그 다음으로는 13호가 1365개로 2위고요. 그 뒤를 이어서 3위는 15호 사이즈입니다. 1175개가 판매되었습니다. 2018년도 저에게 뉴맨을 구매한 고객님을 대상으로 사이즈 통계를 냈었을 때는요, 13호가 가장 많이 나갔고요. 그 다음이 12호, 14호 순이었는데요. 4년 후 다시 2022년 통계를 내보니까 14호, 13호, 15호 순으로 사이즈가 좀 더 커졌네요. 확실히 요즘 젊은 구매층이 좀 많이 늘다 보니까요, 평균 사이즈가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영양 공급이 좀 좋아져서 키와 골격이 크다 보니까 소중이 사이즈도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2022년 전체 판매 수량 12,715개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11호에서 15호까지 구매 개수가 총 6,285개로요. 전체 중에 무려 49%를 차지하네요. 그리고 18호 이상 사용하신 분들을 보통 저희가 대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현재 판매 수량 중에 약 16% 정도를 차지합니다. 제가 17호니까 조금만 노력하면 올해 중으로 18호 갈 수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기대해보고 있습니다. 다음은요, 나이대별로 구매자 통계를 한번 내봤습니다. 나이대별로는 50대가 30%로 가장 많았고요. 그 다음이 40대가 28%, 60대가 21%, 그 다음이 20대, 30대가 16% 순위입니다. 그리고 70대 이상도요, 약 5% 정도 구매 비율이 나오네요. 그리고 뉴맨 주 사용 목적은요, 50대, 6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요, 아무래도 이제 발기가 약하고 중간에 시드는 발기부전 증상 때문에 뉴맨을 많이 사용하고요. 20대, 30대, 40대는요, 발기는 잘 되잖아요. 그래서 발기부전보다는 사이즈 확대 목적으로 뉴맨을 많이 구매하셨습니다.
물론 이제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 중에서도요, 사이즈가 더 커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우리 남자들 소중이 사이즈는 우리 남자들에게 아주 중요하잖아요. 이상으로요, 2022년도 뉴맨 판매 통계를 한번 내봤고요. 2023년은요, 뉴맨으로요, 발기부전과 그리고 사이즈 확대 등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으시길 바랍니다. 뉴맨이 궁금하시면요, 검색창에요, 뉴맨 윤영록 검색해보세요. 좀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